네, 다시 돌아온 반면교사 유상준입니다.
최우성입니다.
네, 최우성 선생님. 오늘은 여러 가지 뭐 얘기도 해봤지만 최우성 선생님께서 최근에 이렇게 칼럼을 쓰셨던 것들을 모아서 책을 내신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소문에 따라서 그 책을 제가 얼핏 어떤 책인지 그 윤곽이라도 좀 보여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가지고 오셨네요.
<laughs>
그 윤곽을 좀 보여주시죠.
네, 이렇게 이제 제본을 제가 이렇게 했고요.
네네. 네, 제본을 직접 뜨셨어요. 예.
네, 제본을 뗐는데, 제가 이제 칼럼을 한 15년 썼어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근 2년 동안에는 매주 한 편씩 칼럼을 썼어요.
아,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주요 언론사에 이제 기고를 해서 그중에서 이제 다 이제 검증을 받은 따뜻한 교육 칼럼이거든요.
음, 그렇죠. 놀랍습니다. 네. 그래서 그 두 대표적인 신문사가
경기신문, 에듀인뉴스, 티뉴스, 한국교육신문, 기타 등등등.
경기신문, 에듀뉴스, 티뉴스 많죠. 교육신문. 그래서 가장 많이 올렸던 게 에듀인뉴스인가요?
네, 최근에는 에듀인뉴스, 경기신문, 네.
아, 에듀뉴스. 네, 그쪽에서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다 칼럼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책으로 편찬한다는데 그 책을 엮어서 낸다면 책 제목도 이렇게 아까 보니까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네. 왜냐면 이제 그 미디어 칼럼이라는 거는요, 독자들한테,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비평하고 분석하고 판별할 수 있는 능력, literacy 능력을 키워주는 거거든요.
예, 그게 어떻게. 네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본인 마음, 본인 자체 스스로 이제 literacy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줘야지 되거든요.
네네. 네, 자체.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아이들한테 공부할 자극을 받아요.
음, 네.
그럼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살아갈 공부를 하는 거죠.
그렇죠.
국영수 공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공부를 하게 된다는 거죠.
살아가는 공부, 인생 공부. 그렇죠. 음, 네네.
그래서 공부의 목적이라고 일단 가제를 적어놨는데요.
그 뭐 공부의 목적이 삶의 목적 같이 느껴지네요.
네, 이게 이제 출판이 되면, 이제 저자인 저희 입장에서는 강연을 다니고, 공연이 아니라 강연을 다니고, 톡 콘서트도 하기도 하고요.
네네. 네네. 아, 공연도 하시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토크 콘서트.
그래서, 이거를 원하는 출판사들이 이제 제안을 해주시면, 저도 원고를 다 만들어 놨으니까요.
네. 네. 네네. 예전에 공저로 했던 출판사도 있으시니까 그런 쪽에 좀 뿌려보시면, 문제밖에 안 하시겠죠.
아, 그렇죠. 네네. 하여튼간에 오늘은 이 주제에 여기 한 80개 이상의 이제 칼럼이 들어있는데, 이 안에서 이제 선생님들이 내일 모레면 이제 개학을 맞이하기 때문에 이번 주, 지난주에 이제 업무 분장이 이슈가 됐어요.
<laughs> 네네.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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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네. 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보직교사가 이제 부장교사, 담임교사가 있는데 서로 이제 안 하려고 합니다.
업무 분장 지금 얘기하려고 했었어요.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교사들은 이제 그 뭐 서로 이렇게 무슨 돌리기 게임도 아니고 <laughs> 돌리죠.
지금 눈치 게임 한다고 합니다.
안 하려고. 예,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사다리 타기도 아니고. 예, 눈치 게임.
<laughs> 근데 그 업무를 서로 안 하려고 하니까 기피 업무는 말 그대로 하기 싫은 거죠.
예. 안 하려고 하는, 기피 업무. 예. 있습니다. 예. 네.
안 하려고 하니까 업무를 안 써내는 거예요. 그거는 나는 안 하겠다.
네. 네, 그렇죠. 죽어도 안 하겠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돌리다가 어차피 폭탄 맞고 하면 또 해야 되잖아요. 그죠?
결국에는 이제 일을 제대로 못하게 되겠죠.
<laughs>
담임을 맡기 싫은데 담임을 주는 경우,
아니, 그럼 억지로 해야 되니까.
학생부장 하기 싫은데 억지로 떠밀려 있으면 제대로 하겠습니까?
그냥 대충 하는 경우가 있겠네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일부 학교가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학교는 학생부장 같은 경우는 거의 적어내는 부장이 없고요.
네, 맞습니다. 이전에, 네.
담임도 힘든 학군에서는 담임을 안 해요. 그래서 심지어는 기간제 선생님들이 초등학교에는 50%, 60%를 육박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로 이제 기간제 선생님들이 대부분은 다 담임에 투입되고 있거든요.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인데, 저도 사실 학교에서 기간제 선생님들이 오자마자 담임, 학폭 담당 이거 보면 깜놀이었거든요. 왜 그렇게 바뀌었지?
문제는 이제 임용고시를 통과해서 공립이나 사립 들어온 선생님들이 오자마자 담임을 맡고요.
에, 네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그렇죠.
오자마자 또 그 다음 년에도 담임을 맡아서 심지어 2년 연속 담임을 맡고 나가 떨어지는 선생님들을 주변에서 많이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아, 여기서 저기 학생 혹시 학생 여러분 보신다면 담임을 뭐 맡기 싫어가지고 선생님들이 싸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담임이라는 업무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업무다.
그렇죠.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그 힘든 업무를 누군가는 맡아야 되는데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선생님들하고 학생 사이가 되게 좋았고 좀 잘 돌아갔던 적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민원이다 뭐 조금만 하면은 이게 학생과 그 스승과 제자의 사이가 아니라 이게 무슨 법정 드라마가 되는 그런 <laughs> 게 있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사실 좀 민감한 문제긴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담임은 조회와 정리만 하면 담임이 끝나다고 보는데 그게 아니라 그 외에 일과 이후에도 전화도 상담도 많이 오고 또 상담도 해야 되지만 이제 생활기록부도 정리를 해줘야 되고 또 아이들이 일거수일투족 부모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전혀 아닙니다. 예. 네, 상담도 받아야 되고, 예. 그렇죠. 예.
25명에서 35명, 30명을 챙기려고 하다 보면 자기 가족, 선생님들 가족을 못 챙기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예. 가족이 이제 바뀌는, 그래서 새로운 가족이 그 학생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생겨요. 교사 자녀들은 잘 되거나 아예 못 되거나 꽝인 경우가 생겨요.
음, 아예 못 되구나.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했어야 됐나는 자괴감을 느끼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고요.
음, 음, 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저도 교사니까요. 예.
특별히 이제 학생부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이나 학교 폭력을 전담하는 부서거든요.
네네.
안전하고요.
네, 맞습니다.
인권도 담당하고요.
인권 담당 그러시죠.
뭐 교복도 담당하고요.
아, 그럼요.
<laughs> 규정도 담당하고요.
<laughs> 아, 다 합니다. 네네.
뭐 학생 자치회도 담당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아이들을 담당하는 부서에서 폭력을 처리하는 부서에 담당하다 보니까 서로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부장교사는 이제 수당도 월 7만 원밖에 못 받아요.
네, 7만 원이고, 담임 선생님, 담임 교사가 13만 원이고, 근데 그게 거의 바뀌지가 않고 있는데, 에,
13만 원. 지금 뭐 부장교사 같은 거는 뭐 10년 이상 지금 동결돼 있고요.
네네, 네네, 그렇죠. 동결도, 예.
그 서로 안 받으려고 하고 안 하려고 해요.
그렇죠. 7만 원 안 받고, 14만 받고 행복하게 살자?
13만 원 안 받고, 네, 워라밸이잖아요.
<laughs>
바로 퇴근해서, 네, 내가 원하는 골프 치고, 네, 책 읽고, 네,
워라밸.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 그럼요. 아, 그런 게 어떤, 이게 건강에도 좋고요. <laughs> 또 오래, 오래 살아야지 학생들한테도, 예, 그렇죠.
정신 건강이죠.
학생들을 위해서도 뭘 할 수 있지. 이게 뭐 단명하거나 이게 병 걸리면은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해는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제가 재직하는 학교에서는 제가 이번 주에 이제 기간제 선생님들 이제 채용하고 면접하고 이제 인사자문위원회에서 업무 분장을 이제 서로 조정하는 역할을 했거든요.
예, 네. 아, 맞습니다. 아시죠? 네, 네. 네네. 아, 네네. 중요한 역할을 하셨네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대부분 이번 주나 다음 주에 학교별로 업무 분장 발표를 하는데, 너무 힘들죠.
음, 그렇죠.
아픔이 있고 누구는 챙겨야 되고 누구는 안 챙겨야 되고 누구는 대학원 간다고 또 담임 빼달라 그러고 누구는 아프기 때문에 담임 빼달라 그러고 누구는 아침에 등교 출근하기 힘드니까 나는 그 부장 빼달라고 이런 얘기 하다 보면
<laughs> 그렇죠. 개인 사정을 다 얘기하면서. 아, 정말 힘듭니다. 그거 다 힘듭니다. 예. 아, 그렇죠. 다 빼다 보면 할 사람이 없는 거죠.
소는 누가 키울까요?
<laughs> 소는 소가 키워야죠. <laughs>
외양간에 소는 누가 키울까요?
걔들이 키워야 될까. 그래서 하여튼 뭐 제가 듣기에는 이번에 그 어려운 업무, 담임과 학폭 담당, 뭐 학생부장을 맡았다고 소식이 있던데.
제가 이제 중학교 이제 2학년 담임을 신청했고요.
아, 예, 예. 대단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교 폭력 전담 책임교사를 이제 할 예정이고요.
학생 부장도 되시네요?
학생 생활인권 부장도 담당할 예정이에요.
그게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극한 직업이죠. 극한 직업을 한번 이번 연도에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예. 해서 그저 붙박이 되시는 거 아니에요? 붙박이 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학생부장을 지망한 선생님이 없어요.
예. 아, 그래요?
없고요.
예.
또 담임도 TO가 좀 부족하게 지원을 많이 안 하셨어요.
네네네.
그래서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누군가가 최우선이어야겠다.
음.
이런 사명감이 생겼죠. 그래서 학생부장 했었습니다.
작년에도 같은 업무를 하신 거, 학생 부장을 하셨던 거죠?
근데 올해는 담임을 하나 더 하는 거죠.
더 하는 거죠. 예.
네.
옥상 옥이시네요.
옥상에 올라가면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laughs> 아무튼 계속 집에다가 뭔가 올리는 느낌인데요.
<laughs> 큰일 났습니다.
예.
올해 쓰러질 수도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 구독자 1000명 넘어가면요, 제가 쓰러지지 않도록 하고요.
네네. 아, 넘어가면,
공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을 또 거십니다. 아, 저도 포함해서, 예, 포함해서.
유상주 선생님의 반면교사 TV 운영진하고 같이 회식을 하면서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 아, 회식을 하면서 소주도 한잔하고, 예, 예,
그러면서 축하를 하면서 1000명 돌파 기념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아, 하겠다. 아, 저희 교회 목사님은 안 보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그 다음에, 아니, 그리고 <laughs> 저도 맥주는 한 잔씩 조금씩 하는데, 예, 어쨌든 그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거 뭐, 이렇게 저희가 과하게 하지는 않고요.
네. 네, 하지 않습니다. 저 원래 술 못하고요. 소주 한 잔, 두 잔?
술 거의 못 드십니다. 네네. 예, 거의 못 드시는데, 이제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려운 극한 직업처럼 한번 체험해보겠다 이런 말씀으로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혹시라도 이제 반면교사 TV가 이제 저의 이제 그 교단 일기를 이제 스토리가 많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음. 아, 그럼요. 많이 나오죠.
학폭하면서 학생부장하면서 담임하니까 뭔가 최악의 조건에서 한번 해보면서 다양한 스토리들이 있을 거예요.
예. 무궁무진함. 아, 네네, 네네, 네네. 음,
그거를 또 진솔하게 담아주는 칼럼이나 아니면 방송이 있다면 기꺼이 반면교사 TV에 또 출연할 의향이 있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저도 이제 선생님께서 혹시 또 다른 TV 쪽이나 다른 방송 하시면 기꺼이 선생님 품앗이 할 의향이 있고요.
아우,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안 불러주시면 안 갑니다. <laughs> 네, 그리고 <laughs> 아까 보니까 저도 사실 학생들, 선생님들이 기피하는 업무 부서는 학생들도 자기가 싫어하는 일이 있듯이, 선생님들도 그런 과목이 있듯이 선생님들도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런데 선생님들, 저도 이제 학교에서 보면 선생님들이 하기 싫어하는 업무가 또 업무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방송이라든지 이런 업무는 되게 손이 많이 가고 일이 많은데 하고 나면은 막 말도 많이 듣고 그다음에 뭐 열심히 해서 잘해도 별 표도 안 나는 이런 일들 안 맡으려고 해요.
어렵죠. 하기 싫어하고. 큰일 나죠. 그러니까 수능 시험 할 때 영어 방송이 안 나오면
예, 수능 시험도 관리해야 되고, 아, 큰 끝입니다. 극한 직업입니다. 조마조마합니다. 근데 그거를 제가 재작년에 그거 했었고요.
조마조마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 제가 이제 파견으로 이제 학교를 와서 여기서도 이제 방송 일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그 방송 일을 안 하신다고 하니까 제가 맡은 거예요. <laughs> 사실은 제가 하고 싶어서 맡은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극한 직업.
올해도 네, 방송을 또 신경 많이 써주셔야 되겠네요.
예, 예, 예. 아, 그래도 올해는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제 제가 원래 있던 학교로 파견해서 복귀하면서 이제 외국 교류 쪽 국제 업무를 맡았거든요.
네.
근데 아마 국립에서는 잘 없는데 이게 사립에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외국 교류를 좀 중점적으로 추진하다 보니까 학생들을 데리고 이제 외국 교류를 하는 건데 요 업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담임, 예, 그리고 담임하고 <laughs> 학폭 쪽도 돌아와서 이 업무 끝나면 저도 맡아서 극한 직업 한번 같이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해야죠.
네, 누군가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올해도 제가 학생부장 썼는데 안 시켜주셔서 못한 거예요. 사실 저도 극한 직업을 원하고 있습니다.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들이 다 이렇게 피하고 안 하려고 하는 그런 풍조나 분위기를 없앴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요. 선생님들이 좀 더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아까 뭐 행정 업무 뭐 약간 얘기도 했었는데 선생님들이 그냥 학생들만 돌보고 수업을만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한국에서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피 업무라고 하는 이제 담임이나 부장교사나 아니면 특정한 업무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기피하는 이유는 그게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아이들 수업이나 생활지도하고 좀 거리가 먼 것들이 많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네네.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수업하고 생활지도에 상담에 올인할 수 있도록 국가 정책을 좀 이렇게 개선도 하고, 네, 보직교사에 대해서 수당 7만 원, 13만 원이 뭡니까?
네, 그렇게 해줄 수 있도록 네, 꼭 개선해 주십시오. 인상해 주십시오. 예.
최저 알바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알바비 받고 일합니다.
최저임금도 안 되거든요, 그게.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종내 그 시간만 다 더해도 편의점 알바만큼도 나오지가 않아요.
네, 네. 차라리 조정을 하지 말고 편의점에 있는 게 나을까요? <laughs> 겸직 금지라서 안 되겠네요.
겸직 신청하시고, 네, 편의점 알바 무보수로.
<laughs> 아, 겸직 신청하고 저기 알바라고. 네. 아, 이거 농담인데 진짜 진지하게 반응하셔가지고. 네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저도 간절히 바라고요. 우리가 교사들이 원하는 게 교사들이 행복하고 잘 먹고 잘 살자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교사 행복을 통해서 학생과 학부모들이 모두가 행복해지는 교육 공동체가 회복되는 걸 꿈꾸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걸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 거지 절대로 저희가 뭔가 더 얻어내려고 뭔가 좀 더 잘 먹고 잘 살려고 했다면 이 방송보다 더 이 시간을 투자해서 할 수 있는 게 더 많잖아요. 그죠?
그러게 제가 여기 출연해도 출연료가 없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출연료를 제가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래서 가끔은 이제 뭐 차나 뭐 밥은 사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참 또 재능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재능 기부입니다. 재능 기부. <laughs>
그래서 저도 사실 또 여기서 선생님 하시면 또 재능 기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예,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제가 빌딩을 갖고 있으면 제가 좀 더 돈을 드릴 텐데, 좀 제가 돈을 벌 수 있도록.
품앗이로.
아, 최 선생님도 또 다른 뭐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하시니까 돈을 또 이렇게 로또 당첨되시거나 하시면 좀 투자 좀 해주시고요.
제가 이제 수학 교과, 수학 교사잖아요.
<laughs> 네네네.
로또 번호 6개 맞출 수 있거든요.
아, 그럼 맞출 수 있으면 좀 알려주시고요.
6개만 맞추면 15억이니까요.
네네. 아, 흥미진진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들한테 제가 쏘겠습니다.
네네. 네. 아, 지금 저희 방송을 통해서 로또 잘 맞추는 법도 강의를 수학 선생님으로서 해주시겠다고 지금 하시는 선언이시고, 아까 이벤트 들으셨죠?
아우, 해야 되겠어요. 네.
예, 지금 1000명 돌파하면 바로 이제 음주 방송.
네. 그 다음에,
<laughs> 이거.
구독자가 무슨 단위 있잖아요.
네네네네.
777번째 구독자 같은 경우나 444번째 구독자, 그런 분 되시면 그거에 대해서 작은 선물 같은 거, 운영진에서 이렇게 기프트콘 보내주시면 커피 한 잔, 네, 편의점, 네, 편의점, 네.
아, 뭐, 아, 예, 확률이죠, 확률. 어, 아, 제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특별한 숫자들. 예, 예. 아, 그쵸. 333, 444, 55. 아, 이런 거, 이런 거. 예. 기프티콘 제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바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러면 아마 구독자, 오늘 만약에 특별한 저기 한 222번째 뭐 이런 식으로 333번째 오시는 분들은, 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아, 네네네. <laughs> 선생님 좀 영업 마인드가 있으세요. <laughs> 그래서 홍보 마인드가 있으시고. 그래서 원래 그 언론 쪽을 좀 잘 아시는 선생님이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신문 방송학도 좀 하셨고, 그죠?
네.
예.
네, 제가 신문방송 이제 언론학 석사를 가지고 있고요.
예. 네네.
학교에 들어오기 전에는 이제 5년 동안 이제 출판 편집일을 에디터 역할을 수학 있잖아요.
아, 네네.
문제집 교재 만드는 역할을 했었어요.
그 출판사에서 근무를 하셨다는 얘기시네요.
아, 그럼요.
아, 저랑 같은 경험을 또 발견했어요. 저도 예전에 영어 잡지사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책하고 친하고요.
아, 편집을 하셨네요.
이제 글을 쓰는 거에 친한 이유가 근데 남들은 저가 이제 수학인데 왜 최호성 선생님은 어떻게 글을 이렇게 쓸까?
저도 친합니다. 예. 아, 네네. 그러시구나. 그렇습니다. 예. 아, 그게 저도 사실 궁금했거든요.
높아신 의구심과 최호성 선생님은 그 복사 붙여넣기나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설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다 이렇게 책에 제 머릿속에서 나온 것들이거든요.
예, 궁금했거든요. 예. <laughs> 아, 복불복. <laughs> 복불, 복불. 아, 예, 그럼요.
사연의 페이지예요.
머리가 좀 지니어스 하신 것 같습니다. 천재적인 머리를 <laughs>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IQ 3자리입니다.
아, 그래요. 아, 세 자리는 다 세 자리죠.
남들은 몇 자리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3자리입니다.
아, 그래요. 아, 세 자리.
네.
끝자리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4자리라는 소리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 나중에 여기 자막으로 최호성 선생님 IQ 4자리 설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점 얼마 해가지고 4자리입니다. 4자리예요.
100 몇 점 얼마 들어갑니다.
아, 그래요?
IQ가.
저는 세 자리인데 저기 네 자리라고 하시니까 저랑 이제, 아, 그러세요.
5자리 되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거의 외계인과 대화하는 수준인데요. <laughs> 어쨌든 대화가 이제 <laughs> 날이 갈수록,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니, 중요한 거는 선생님들이 기피하지 않도록 국가가 교육은 백년지대계니까요.
네. 아, 예. 아, 그렇죠. 네.
신규 선생님한테 담임 주지 말고요.
네.
기간제 선생님들한테 학폭이나 담임이나 어려운 거 주지 않도록 해서 서로 누군가가 나서서 그 업무는 내가 할 거야.
학폭 이런 거. 어려움. 네. 보호해드려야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나서서 내가 해주면 좋은데.
서로 서로 나서서 할 게 없을 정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우성이가 맡을 업무가 없을 정도가 됐으면 그게 행복한 학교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더 이상 뭐 다른 사람들이 다 알아서 자신들이 솔선수범해서 자신들의 역할을 해주면은 행복한 학교가 되겠죠.
네.
그 아까 저희가 방송했던 앞방송에서 했던 그런 행복한 학교의 조건이 정의로운 학교도 있을 수 있지만 지금처럼 말씀하신 대로 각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피 업무가 없어지도록, 그러니까 그렇기 위해서는 선생님들한테 좋은 대우를 해줘야 되고, 이렇게 행정 업무 외적인 부분에서 좀 그 수업과 강의 그리고 학생 돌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네. 네. 네.
제도도 중요하다. 그런 생각도 중요하고 선생님들의 스스로의 자발적인 노력도 중요하다.
자, 제도도 중요하고 우리 선생님들의 조직 문화가 중요하죠.
예,
선생님들이 이제 효능감을 느끼고 뭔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런 선생님들만의 서로 간의 선후배의 배려하는 문화, 그걸 꼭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교직 문화 말씀하셨으니까 다음에 방송할 때는 교직 문화를 가지고 또 방송했는데, 교직 문화 중에서 특히 그 승진제도 <laughs> 문제도 엄청나게 뜨거운 가지고 핫 이슈잖아요.
좋죠. 아, 그거 뜨거운 감자죠.
그래서 교장 승진, 교감 승진 이 문제도 우리가 한번 다뤄서 선생님들의 마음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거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지 않아도 제가 어제 밤 새벽에 기습적으로 뭐 하나 올렸거든요.
아, 기습적으로 하나 오셨구나.
네, 그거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그건 다음번 방송으로 그걸 자연스럽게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오늘 방송 정말 감사드리고, 선생님하고 만나면서 제가 느끼는 건데 매일매일 새롭습니다. 아, 이렇게 쉽지 않은데 뭔가 이제 새로운 게 쏟아져 나오고 이벤트 공약 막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막 구독자 수 올라가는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잘 되면 이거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지 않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뭐 쏘고요. <laughs> 자, 올라가면 거기에 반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도 그 힘찬 마무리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으로 마무리하죠.
네.
하나 둘 셋 화이팅!